비만은 체내의 비정상적인 또는 과도한 지방의 축적 때문에 건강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상태로 정의합니다. 성인 비만과 달리 소아 비만이 특히 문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아청소년기에 미치는 영향과 성인기에 미치는 영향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만 상태가 길어지면 어린 나이라 할지라도 비만에 의한 동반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 이형 당뇨병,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등의 신체 질환은 물론이고 심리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두 번째, 소아 비만은 성인 비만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비만뿐만 아니라 이에 따른 건강의 악영향이 누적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비만의 기준이 되는 체질량지수 비엠아이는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을 말합니다. 키와 체중을 단순하게 계산하는 식이지만 체질량지수는 체지방량 또는 체지방률을 상당히 잘 반영합니다. 소아는 체질량지수 절대값이 아닌 체질량지수의 백분위 수가 비만 진단의 기준이 됩니다. 즉, 키 대비 통통한 정도를 또래와 비교했을 때 몇 퍼센트에 속하는지가 비만의 기준이 됩니다. 나이가 같더라도 키에 따라 적정 체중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팔십오에서 구십오 백분위수는 과체중, 구십오 백분위수 이상은 비만, 구십구 백분위수 이상은 고도 비만으로 봅니다. 과체중, 비만, 고도 비만의 정도를 파악한 후에는 나이에 맞는 체중 관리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나이는 이 세에서 오 세, 육 세에서 십일 세, 십이 세에서 십팔 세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어집니다. 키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과체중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현재 체중을 유지하거나 증가하는 폭을 줄이는 정도로 비만 관리를 진행합니다. 비만에 해당하는 경우는 목표 체중과 기간의 한계를 명확히 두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에서 오 세는 체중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건강한 식사로 바꾸면서 체중 감량이 일어난다면 한 달에 오백 그램 이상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육 세에서 십일 세는 체중을 유지하거나 한 달에 오백 그램 정도 감량이 일어나도록 천천히 체중 감량을 합니다.
십이 세에서 십팔 세는 체중 감량을 하되 일주일에 평균 구백 그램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전 연령 모두 체질량 지수가 팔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지속합니다. 이때 체중 관리의 핵심은 식사와 운동입니다. 그런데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식사와 운동 중 더 많은 비중을 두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식사입니다. 식단 관리의 첫 번째 원칙은 가당 음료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칠 세에서 십이 세 남자아이들에서는 가당 음료 섭취가 비만과 높은 연관을 보입니다. 탄산음료 한 개에 무려 각설탕 아홉 개 정도의 당분이 들어간다고 하죠. 두 번째 원칙, 섭취하는 총 영양분, 즉 총 에너지를 줄여주세요. 성장기 아이는 저탄고지 같은 편중된 식단보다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먹는 식단에서 밥 양을 조금, 반찬 양을 조금, 간식량을 조금 줄여서 전체 식사량을 줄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 작은 사이즈의 그릇으로 바꾸고 개인 그릇을 사용하여 음식을 덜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끼니당 먹는 양을 줄일 수 있고 특히 육 세 미만에서는 이 방법으로 총 열량 섭취를 쉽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은 큰 원칙을 세워 실천하면 충분합니다. 오 세 이상이라면 매일 최소 한 시간 이상의 신체 활동이 필요하고 이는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신나게 뛰어놀고 유산소 운동도 좋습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약간 숨이 차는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한 시간씩 일주일에 다섯 번, 숨이 많이 차는 힘든 운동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진행합니다. 소아 비만 관리는 단순한 체중 감량을 넘어서 아이의 삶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소아 비만이 성인 비만으로 이어지고 또 만성질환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건강한 삶의 방식을 획득하도록 하는 큰 의미가 있고요. 소중한 아이의 삶의 방향을 건강하게 잡을 수 있도록 온 가족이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